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30편 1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방구석 말묵은 시편 30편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이 말묵을 통하여서 우리 공동체가 같은 말씀, 같은 본문을 가지고 하루 종일 묵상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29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여호와의 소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이 권능, 전능하심에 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구원의 역사로 임하실 텐데, 우리가 이 구렁텅이에 빠지고 또 아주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할 때 우리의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을 기뻐하는 어떤 존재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오늘 말씀에서는 이 원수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저는 이 원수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좀 묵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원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늘 아는 것처럼 우리를 대적하고 또 우리가 절망에 빠지는 것을 아주 기뻐하는 존재, 우리의 어떤 모든 잘 되는 것을 싫어하고 또 안 되는 것을 기뻐하는 존재가 원수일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원수가 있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 딱히 이렇게 원수 될 만한 사람이 제 인생에 그렇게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현대 시대를 살아가면서 원수 같은 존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다윗 시대 때 다윗의 어떤 대적되는 나라나 어떤 대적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원수에 대해서 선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데, 우리가 좀 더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원수의 존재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수는 결국 우리 대적 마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악한 영의, 악한 세력들의 그 방법과 또 그 통치를 따르는 어떤 사람들이나 혹은 어떤 그런 움직임들, 그런 어떤 사상들, 뭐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할 수 있겠다라는 묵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도 나의 원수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결론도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방법을 선택하고 즐거움을 선택하는 그 순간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원수가 되는 방식을 취하는 것이다. 좀 어렵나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을 선택하는 그 모든 것이 원수를 기뻐하게 만드는 것이죠. 악한 세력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바라볼 때 우리가 넘어지는 것을 원하는데 우리가 그들의 방식에 맞추어서 세상의 즐거움을 선택하고 세상의 방법을 선택할 때 우리는 원수가 기뻐하는 자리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날마다 점검하며 이겨낼 수 있는 그 힘이 무엇인가? 우리가 원수가 기뻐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주님 주신 말씀의 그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그냥 이거 읽고 한번 잠시 생각했다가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그 길을 따라서 우리가 좁은 문을 선택하고 좁은 길을 선택하고 시온의 대로에까지 올라가서 그 길을 따라서 쭉 걸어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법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하는 그 삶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원수가 기뻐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정말 우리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고, 그리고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그 복이 우리의 삶에 펼쳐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